지난주 이야기입니다. 출애굽 제이 년 이월에 시내 광야를 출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하지요. 그러나 이곳에서 여호수아와 갈렙만 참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지요. 그 후 삼십팔 년간의 여정은 광야에서의 죽음이 예고된 고달픈 나날들이었습니다. 불평과 원망도 계속되었지요. 그렇게 세월이 흘러 사십 년 광야 여정의 끝이 다가오면서 모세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였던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지명합니다. 금주는 이스라엘 사진과 함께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오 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세요. 오늘 성경의 신명기는 예수님이 가장 많이 애독하시고 인용하신 중요한 책입니다. 영어로 Deuteronomy라고 합니다. 이 이름은 문자적으로는 두 번째란 단어와 법이란 단어가 합쳐져서 이루어진 명칭이죠. 문자 그대로는 제이의 법, 두 번째 법이라는 말입니다. 한자로는 신명기라고 쓰는데요. 여기서 신은 펴다의 의미인 펼신이 아닌 거듭하다, 반복하다의 의미를 지닌 신입니다. 이런 단어의 의미들을 종합하면 신명기는 제이의 율법, 다시금 반복되는 율법의 되풀이의 의미를 지니고 있죠. 실제로 신명기는 모세가 백이십 세의 죽음을 앞둔 세 편의 고별 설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도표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차는 신명기 일 장부터 사 장까지 기록되는데요. 모압 땅 아라바 광야에서 광야 사건을 회고하는 설교가 주를 이룹니다. 이 차는 신명기 사 장 후반부부터 신명기 이십육 장까지입니다. 요단 동편 벳볼 맞은편에서 율법의 내용을 요약하고 율법의 준수를 당부하지요. 삼 차는 신명기 이십칠 장부터 삼십 장까지고요. 마지막 유언은 신명기 삼십일 장부터 삼십사 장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금주의 성경 통독 본문은 신명기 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입니다. 먼저 일 차 설교 부분입니다. 과거 역사를 회고하는 사건이지요. 신명기 사 장까지 계속됩니다. 모세는 과거 가나안 땅을 정탐하였던 가데스 바네아의 반역 사건을 떠올립니다. 이때의 징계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으로 바로 들어가는 직선길 대신에 멀리 남쪽으로 우회하여 홍해 근처를 지나서 요단 동쪽으로 우회해야 했죠. 모세 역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목전에 둔 상태에서는 자신도 그곳에 들어가고 싶은 간절한 소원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의 사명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한 것으로 충분하고 후계자인 여호수아를 세워서 가나안 정복전쟁을 완수하도록 지시하시지요. 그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듣고 순종하며 우상을 섬기지 말고 지금까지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섬기라고 권면합니다.
이 차 설교입니다. 율법의 준수를 당부하는데요. 신명기 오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입니다. 먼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권면합니다. 한 사람이 공동체 안에서 적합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교육이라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모세가 지금 신명기의 말씀을 광야 여정에서 징계로 죽은 출애굽 세대가 아닌 광야 여정에서 생존한 새로운 만나 세대에게 다시 전하는 것도 같은 이유에서이죠. 모세의 가르침의 내용은 출애굽 경험과 광야 생활의 경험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살 때에 하나님의 율법을 삶의 기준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아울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지요. 또한 이방 민족과 혼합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계속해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빠지게 될지도 모르는 우상숭배의 위험에 대하여 경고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원주민들과 교류하고 혼인함으로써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가나안 원주민들을 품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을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하여 보존하시기 위해 가나안 정복전쟁을 허락하신 이유지요. 마지막으로 계명들을 지켜라는 것입니다. 의식법과 민법, 시민법 등이 다양하게 등장합니다. 신명기 십이 장부터는 새로운 만나 세대가 가나안 땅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다룹니다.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문화를 세워가기 위해서 우상 숭배를 배격하고 음식과 십일조, 안식년, 절기 등에 대해서 다양하게 교육하지. 또한 왕이 된 자가 지켜야 할 규례, 요단강 동쪽에 이어 요단강 서쪽에 지정될 세계의 도피성의 규례, 그리고 전쟁에 관한 규례 등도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선민이 지켜야 할 규례들 중에서 시민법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죠. 구체적으로는 미결 살인사건에 대한 규례, 포로된 여자에 대한 규례, 장자권에 대한 규례, 패역한 자식의 처벌에 대한 규례, 나무에 달린 시체의 처리에 관한 규례들이 있습니다. 아울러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보호 규정으로 이혼의 규례, 유괴범의 처벌, 정당한 임금 지불, 연좌처벌 제도의 금지, 빈민층의 권익 보호 등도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모세에게 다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모세의 설교가 들리시나요? 금주는 가나안 땅의 입성을 앞둔 만나 세대의 입장에서 성경을 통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들려주시는 음성 가운데 우리 자신의 과거와 현재의 모습을 반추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금주 신명기 육 장의 말씀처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복된 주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